채하라TV 안녕하세요. 채하라TV 채영입니다. 제가 이 교시는 책, 책이라고 했죠. 그럼 책을 읽어볼까요? 이거는 너무 많아요. 그래서 아빠가 읽어줄 거예요.
음.
아빠는 볼 수가 없어요.
음.
카메라를 찍기
엄마랑
알겠어요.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라잉 책 안 읽어?
제가
아, 라잉이가 아, 소개하는 거야? 무슨 책이야?
대 꾸누다다
아, 공룡 책.
꾸누다 아니다
어, 아, 보자.
책을 읽어볼 거예요.
뭐 들었? 어.
아까야 꾸누
음, 음.
읽어볼 거예요.
아까야 꾸
이거는 하영이가 아빠를 그리고 이거는 이거는 하영이에요.
자, 읽어볼게. 아빠가.
읽어볼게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공룡 어떻게 해요, 여기 공룡?
됐어요
어.
으아 이렇게 막.
아, 공룡이 그렇게.
오, 와, 태권도 그래, 태권도.
야
라야, 공룡은 어떻게 해, 공룡은?
죽기를 말려.
공룡, 앙 해요? 아, 공룡. 어, 공룡.
아!
공룡 어떻게 해?
아까요 대
아, 이렇게 해요. 음. 자, 아빠가 읽어줄게. 공룡 보자. 그 공룡.
아니야
아, 싫어? 공룡 여기 있네.
꾸누
어. 공룡, 공룡 그렇게 해? 앙 하는 거야?
꾸누
어,
아빠, 나
꾸누
아빠 공룡.
이불 좀 소개해주자.
아빠 공룡.
아빠, 나
아까
음, 그래서 안녕해.
이불 좀 소개해줘.
또 아니야 까까야
안녕, 공룡. 갈 거야. 빠이빠이.
아니야
안 돼?
아빠.
아니야.
아빠.
어.
떡볶이 안 해.